안녕하세요, 아바다입니다. 며칠 전에 이원난농원 이청 대표님께서 난장터를 여셨는데 그때 제가 몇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 도착을 해서 언박싱을 하게 됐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언박싱은 하는 것도 마음이 설레고요. 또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주문할 때 영상으로만 봤지만 정확한 크기나 색상과 모양 등은 직접 봐야 확인할 수 있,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원난농원 농원에는 포장을 아주 꼼꼼하게 잘 하세요. 그래서 난초들을 받아보면 항상 온전한 상태로 받을 수 있어서 믿음이 갑니다. 이 난초는 리카스테입니다. 가격은 오만 구천 원이고요. 벌브 사이즈가 방송에서보다 아주 크죠. 그날 영상에서 판매하셨던 것은 만 원이었습니다. 명표를 보시면 되게 복잡하죠. 이렇게 복잡한 명표는 교배종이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새촉이 올라오고 있네요. 이제 다음 거 보겠습니다. 모두 네 종류를 구입을 했는데요. 이번에 구입한 난초들은 모두 사이즈가 좀 작은 것입니다. 제 취향도 작은 사이즈 난초들이 좋고요. 또 자리를 많이 차지 않고 또 관리하기도 편해서 작은 난초 종류들이 저는 좋더라고요. 이 난초는 에피덴드롬 오렌지라고 합니다. 아주 귀엽고 앙증맞게 생겼죠. 이 생긴 게 다육이를 조금 닮은 것 같기도 해요. 이 에피덴드롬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아주 저렴하죠. 바크가 쏟아질까봐 포장을 아주 꼼꼼하게 잘 해주셨네요. 다음은 미니호접란 두 종류가 남았습니다. 이번에 미니호접란을 하나에 팔천 원씩 아주 저렴하게 판매를 하셔서 같은 종류를 두 개씩 구입을 했습니다. 이번에 주문한 게 최근에 개발한 것이라고 해서 제가 두 개씩 구입을 했습니다. 무명이라고 아직 이름이 없는데요. 일오공삼으로 통한다고 합니다.
일오공삼 두 개하고 러블리 엔젤 두 개 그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꽃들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시중에 나오는 것보다 색깔이 약간 파스텔 톤이라서 아주 부드러운 색깔이라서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이 호접란이 러블리 엔젤인데요. 한번 열어서 볼게요. 이따가 꽃도 영상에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꽃을 보시면 정말 예쁩니다. 이게 러블리 엔젤 잎이 아주 초록초록하고 건강해 보입니다. 하나가 더 남았고요. 모두 같은 종류를 두 개씩 주문을 해서 이것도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건강한 호접란을 구입하시면 실패 없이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에피덴드롬 오렌지입니다. 에피덴드롬 속의 난초들은 천여 종류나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에피덴드롬이란 뜻이 나무 위에서 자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착생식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초보자들도 키우기가 쉽고요. 삽목을 할 수 있는 난초라서 꽃이 지고 나면 윗부분을 잘라주면 다육이처럼 곁가지가 나와서 풍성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삽목해서 개체수를 늘리는 재미도 있는 난초입니다. 개화 기간은 사십 일에서 오십 일 정도 되고요. 호접란보다 빛을 조금 더 강한 곳에서 키우면 되시고요. 최저 온도는 팔 도 정도이고 온도는 호접란과 비슷하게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잎도 아주 예쁘죠. 아주 키가 작은 난초라서 관리하기도 쉽고요. 그리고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더 좋습니다. 분갈이를 하실 때는 기존에 있는 화분보다 일 센티미터 정도 더 큰 화분으로는 옮길 수 있는데 너무 큰 화분에 옮기시면 물 관리하기가 쉽지 않아서 뿌리가 썩기 쉽습니다. 다음은 리카스테 교배종입니다. 리카스테는 꽃이 이렇게 고풍스럽고 예쁩니다.
이 리카스테 특징이 이렇게 벌브만 남아 있는데요. 좀 특이하죠. 리카스테는 자생지가 볼리비아, 페루 등 중남미이고요. 또 소형종 난초로 약 이십오 종이 있다고 합니다. 대개는 나무에 착생해서 살아가지만 바위에 붙어 자라거나 또 흙에서 자라기도 한다고 합니다. 리카스테 특징이 생육기와 휴면기로 구분이 되는데요. 생육기에 잎이 자라다가 가을이 되면 잎이 또 누렇게 변해서 떨어지고요. 겨울에는 이렇게 벌브만 남게 된다고 합니다. 꽃은 낙엽이 진 후에 벌브 아랫부분에서 꽃대가 나와서 자라고요. 꽃은 겨울에서 봄까지 개화를 한다고 합니다. 개화 기간은 약 사십 일에서 오십 일 정도입니다. 봄에 이렇게 새로운 싹이 나와서 성장을 하고 또 가을 무렵에 이 성장한 곳에서 벌브가 형성된다고 합니다. 생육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삼 도 정도이고요. 최저 칠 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게 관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리카스테는 내서성 난초라서 여름철에 고온에 노출되면 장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조-, 주의를 하시고요. 햇볕은 호접란과 비슷하게 해주시고 물은 식재가 마르면 저면관수로 충분히 젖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는 국립원예특작과학원 난산업단지에서 최근에 개발한 호접란 중에서 한 품종인 미니호접란 일오공삼입니다. 이름이 아직 없어서 일오공삼으로 통용되는 품종인데요. 꽃 색깔이 파스텔 톤이고 모양도 색도 예쁘면서 아주 은은한 아름다움이 있는 품종입니다. 잎도 아주 건강합니다. 또 한 가지 러블리 엔젤이라고 하는데요. 이 품종은 호접란 품종을 개발하시는 원예원 직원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품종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아름답다는 것이겠죠. 꽃 색깔을 봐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미니 호접란이 작은 품종이고 그래서 관리하기도 쉽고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적당한 품종을 알아보고 있었는데요. 마침 이원난농원에서 판매를 하셔서 제가 바로 구입을 하게 됐는데요.
리틀 프린스라는 품종도 예쁘던데 빨리 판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분갈이 하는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